안녕하십니까, 떨어지는 칼날입니다. 자, 어제 비트코인이 또 하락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하락이라고 하기에는 그렇게 큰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큰 걱정하지 마라. 어차피 5,500만원은 제가 전에 영상에도 말씀했다시피 저항에 저항 나올 수밖에 없는 가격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쉽게 뚫어줄 리가 없다고 제가 누누이 말했습니다. 여기서 한 번 더 이 5,500만원을 종가상 회복시켜 준다면 또 상승할 기회는 높아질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다행히도 이 이동평균선에서 약간의 지지가 나왔는데 또 이 봉이 또 음봉으로 바뀔 가능성이 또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이 지금 계획을 세운다면 굳이 비트코인을 지금 매매할 필요 없습니다. 이거 5,500원 못 가고 다시 하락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5,500만원을 종가상 안전하게 안착시킨다면 그때 다른 코인도 매매하고 비트코인을 매매하는 전략, 굳이 매일매일 매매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전업이 절대 아닙니다. 그냥 여유를 가지고 확실한 자리에서 매매를 한다면 성공률은 확실히 높고 수익도 높다는 걸 아셨으면 합니다. 자, 도지코인 제가 말씀드렸죠. 도지코인 이 종가상 350원을 유지해주면 수익 구간은 무조건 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거 저도 아침에 봤거든요. 보니까 종가가 353원입니다. 그러면 종가 매수할 기회는 무조건 줬다. 그렇죠? 자, 그리고 고가 361원, 약 거의 2% 정도의 수익을 줬습니다. 만약에 지금 제 전략대로 해서 수익을 실현 못하신 분은 그냥 하루 더 갖고 가시면 돼요. 만약 도지코인이 내일 아침 9시까지 350원을 못 지켜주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손절해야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무조건 손절하고 도지코인을 다시 종가상 350원을 확인시켜 준다면, 유지해 준다면 그때 다시 들어가서 먹고 나오는 수익 주면 먹고 나오는 전략. 이 350원 라인은요, 정말 먹을 게 많은 구간이라는 걸 아셨으면 합니다. 단기적으로요. 단타치기 굉장히 좋은 구간이에요. 종가 매수하기. 그렇기 때문에 수익을 확실히 줄 확률도 높고요. 그리고 손절을 하더라도 그렇게 리스크가 큰 자리가 되지가 않습니다. 네, 왜냐하면 강력한 지지라인이 있기 때문에 하락을 하더라도 하락이 심하게 나오지 않고 대응하기가 굉장히 쉬운 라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익 실현을 못하신 분들은 그냥 하루 더 들고 가시면 됩니다. 하지만 아침 9시 전에 59분까지 350원을 못 지켜준다. 그러면 과감히 손절을 하세요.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손절은 필수입니다. 단기적 대응에 그렇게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다시 한 번 더 350원을 지켜주고 360원 밑으로 종가가 마감되려고 하면 다시 한 번 더 종가 매수하는 전략 굉장히 좋고, 수익 주면 여러분들 얼마에 매도해야 돼요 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만족하실 만큼 수익 줄 때 나오는 버릇을 기르면 충분히 단타도 훌륭하게 잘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